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늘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제가 봉독한 말씀 가운데 십오 절에 보시면 양자의 영, 양자. 그 다음에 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의 자녀, 양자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씀인데, 양자는 일반적으로 무엇입니까? 친자녀가 아니지만 법적으로 입양되어서 그 가정의 자녀가 되어지는 거예요. 법적으로는 동일한 그런 자격이 주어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양자라는 것은 예전부터 고대 사회부터 있었고요. 특별히 이 로마 시대에는 이것이 더 많이 확산되어졌어요. 그래서 원래는 노예이거나 법적 지위를 갖지 못한 자이지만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서 새로운 가정의 자녀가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벤허라는 아주 그 유명한 영화를 보시면은 주인공 벤허가 원래는 유대인으로서 이제 노예로서 노예선을 몰던 이렇게 그 안에 있었던 노예였는데 거기 전쟁에서 패했던 그 로마의 장군을 구해줌을 통해서 어떻게 됐어요? 양자가 되어져요. 그래서 반지를 이어받죠. 노예였는데, 방금까지 노예였는데 이제 로마의 장군, 귀족인 장군이 너는 이제부터 내 아들이다 그러면서 그 자격을 주어주는 반지를 딱 빼서 끼워주는 순간 어떻게 됐어요? 장군의 아들이 된 거예요. 귀족이 되어진 거예요. 이게 법적인 양자예요. 우리나라에도 주변에 보시면 종종 양자로 들어간 분들이 계세요. 어떤 가문의 맏아들, 장남이죠. 이 가문을 이어가야 되어지는데 자녀가 없거나 혹은 딸만 있는 경우에 소위 제사를 이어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에는 다른 남자 형제들의 아들 가운데서 이제 입양을 하죠. 큰 집에 아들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 것을 입양이라고 해서 양자라고 해요. 종종 우리 주변에도 요즘은 이렇게 입양을 해서 자녀 삼는 그런 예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양자의 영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 보시면 아버지께서, 곧 하나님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지 보라 그랬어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셨다. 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될 만한 자격이나 조건이 되어집니까? 안 됩니까? 안 돼요, 여러분. 내 생각에 나는 자격이 충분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다 발들만 내리고 계시죠? 자격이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될 만한 눈곱만큼의 자격도 없는 저와 여러분입니다. 왜요? 첫째는 가장 큰 문제는 뭐예요? 다 죄인이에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 죄는 절대로 용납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죄인이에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러니까 아예 아예 공의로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죄인인 우리는 아예 하나님의 자녀가 될 만한 자격이 없는 존재예요. 한 걸음 더 나가서 이와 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나타난 결과가 하나님과 원수됨입니다. 전에는 마귀의 자녀, 마귀의 종노릇 하면서 하나님과는 대적하는, 그래서 하나님과는 원수 관계에 있는, 죄를 마음껏 짓는 죄인이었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육신의 생각은 곧 마귀의 종노릇하면서 생각하고 행했던 모든 것은 뭐예요? 하나님과 원수됨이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겠느냐고요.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죄인 인생은 영원한 형벌을 피할 수 없는 존재인데 감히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영적으로는 죽었던 저희들이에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던 그런 삶을 살았던 우리의 모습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그러니 이런 모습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바램은 할 수 있겠지만 실제적으로는 우리의 자격이나 우리의 상태로서는 감히 꿈도 꿀 수 없는 그런 우리의 모습입니다. 죄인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양자의 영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이런 어마어마한 기적을 체험할 수 있었을까요? 자격이 안 돼요. 죄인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원수였고 삶의 모든 모습이 온통 하나님과는 상관없이 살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느냐고요.
양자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이 모든 것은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했다라는 거예요. 우리 어떤 바램이나 우리의 어떤 모습이 합당해서 바르게 맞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본래는 예수님만이 참 아들이신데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자녀로 삼아 주셨고 신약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성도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런 형편없는 인생이었지만 하나님은 자녀로 선택해 주셨어요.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오 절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그랬어요. 선택이죠. 창세전부터 우리를 자녀로 삼아주시고자 택하셨다. 이 은혜죠. 자녀로 선택하셨다. 그리고 뭐예요? 소명, 불러주셨다고 그랬죠? 자녀로 불러주셨어요. 너는 내 아들, 내 딸이다 라고 소명, 부르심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그냥 부르신 다음에 부르시고 놔둔 것이 아니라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뭐예요? 거듭나게 해주셨어요. 이것을 중생이라고 하죠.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신 것을 중생, 거듭남이라고, 거듭나게 해주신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다, 자녀로 살지 못했던 그런 우리의 옛, 옛사람의 모습들을 회개하는, 뉘우치는 회심, 회개와 이제는 하나님의 내가 자녀가 되었구나라는 믿음을 갖게 해 주셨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그래서 하나님을 어떻게 부른다고요? 아버지. 더 친근하게 뭐라고 부른다고요? 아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자녀되게 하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보배로운 피를 흘려주시고 우리의 죄를 다 용서받게 해주심을 통해 우리가 결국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자녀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공로 때문에 우리가 당당히 예수님의 공로를 의지해서 하나님을 누구라고 부른다고요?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다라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예요? 믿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성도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는 것을 늘 잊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믿음의 삶이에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사실을 믿음으로 내 것으로 확 삼으면 뭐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 되는 권세를 누리는 거예요. 아닌가 보다. 나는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여전히 죄의 종노릇 하고 세상 가운데서 방황하는가 보다. 그러면 아버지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연약한 모습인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나를 자녀 삼아 주시는 크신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입니다. 곧 양자, 하나님의 자녀됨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우리는 이런 은혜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죄인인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이 은혜요. 양자, 곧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입양이 되어지는 순간으로서 신분의 변화예요. 전에는 마귀의 자녀, 마귀의 종노릇 죄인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 의인이에요. 천국 백성이에요. 신분의 변화예요. 하나님의 자녀 곧 양자됨이라는 것은 신분이 바뀌는 거잖아요. 양자는 하나님의 가족 안으로 들어오는 은혜예요. 이미 가족된 성도가 있다면 또 내도 나도 함께해서 가정을 이루는 것처럼, 그래서 양자로 곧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함께 모인 것을 교회라고 하고 신앙 공동체로 자녀됨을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자 하시는 양자의 계획을 세우셨어요.
성자 예수님은 맏아들로서 양자의 길을 여시기 위하여 스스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셨고요. 성령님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양자의 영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게 해주시고 그것을 보증해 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담대함을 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형제 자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형제 자매예요. 여러분 따져보세요. 옆에 계신 분 가만히 쳐다보세요. 한번 보세요. 촌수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 물론 부부도 앉아 계시죠. 우리 박창희 집사님, 심정희 권사님 부부니까 앉아 계신데 그런 거 말고 따로따로 오셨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왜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냐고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함께 아버지 하나님을 이 귀한 은혜에 감사하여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야 합니다. 아, 자녀가 자녀끼리 잘 지내야지 마땅한 거 아니에요. 어느 부모가 형제끼리 싸우는데 아이고 잘한다 그럴 부모가 있겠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부름받은 자녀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녀로 함께하면서 서로 교제하며 하나님의 뜻을 받들며 주 안에서 이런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누리는 교제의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함께 해야 될 의무요 책임이자 또 한편으로는 권리예요. 권리, 특권이에요. 더 나아가서 우리는 이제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천국에서 상속자로서 상속을 받게 되어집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하리라. 오늘 본문 십칠 절에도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다. 오늘 본문에 분명하게 말씀하셨잖아요. 상속자라면 뭐예요? 모든 것을 다 물려받지만 그것을 누리기 위해 또 한편으로 고난도 받아야 돼요? 안 받아야 돼요? 받아야 돼요. 자녀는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상속을 받게 되세요, 법적으로. 근데 문제는 재산도 물려받지만 혹 부모님이 부채, 빚진 것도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빚도 물려받아야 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때때로 당해야 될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도 우리가 받아야지. 나는 어려움은 안 받을 거예요. 그때는 자녀가 아닌 척하다가 뭘 받아 누릴 거 있으면 내가 자녀이거든요 하고 나선다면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늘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자녀라는 생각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잖아요. 자녀가 잘 못 살면 누가 욕을 먹어요? 부모님이 욕을 먹어요. 저 네 집 자식인데 저래. 근데 자녀가 밖에 나가서 잘하면 뭐예요? 누가 또 영광을 받아요? 물론 본인도 이름을 내겠지만 부모가 다 드러내잖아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땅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잘 살아야 합니다. 그 삶을 믿음의 삶이라고 해요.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산다라는 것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고, 믿음으로 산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 믿음의 삶이요. 믿음의 삶은 곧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살지 않고 믿음으로 살지 않는다라는 것은 달리 말하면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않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 안에 이미 성령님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게 해주셨다면 이 믿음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아버지 하나님 믿어, 믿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힘든 부분이 있고 때때로 세상적으로는 손해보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때때로는 많은 부분을 양보하고 내려놓아야 될 때도 있어요. 때때로는 듣지 말아야 될 소리를 들어야 될 때도 있어요. 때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신분, 이것만큼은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자녀이기 때문에 상속자요. 그래서 뭐예요? 함께 영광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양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세상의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어요. 세상에서 좀 잘 사는 집 자녀만 되어줘도 제법 괜찮잖아요. 그렇습니까? 안 그렇습니까? 권력이 있는 집 권력가의 자녀라도 대단하잖아요. 하지만 그런 세상에 잠시 누리는 재물이나 권력이 아닌 영원 무궁토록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이것을 허락해 주셨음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자녀가 자녀답게 살아가야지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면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요? 무엇보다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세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이고 잘 산다 하면서 결국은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세요. 우리의 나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만큼 좋은 일이 어디 있어요? 왜냐하면 자녀된 우리가 이제 그때부터 삶의 목적이 달라지는데, 하나님의 자녀, 자녀인 성도의 삶의 목적이 뭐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곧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들이여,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 딸입니다. 때때로 부족하게 살지만, 엉뚱한 모습 보이지만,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가? 라는 의심이 들 때도 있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이미 창세전부터 택하여 주시고 적절한 때에 불러주시고 성령께서 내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믿게 해주시고, 이전에 아, 이런 모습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했던 모습이구나 깨닫게 해주시고, 이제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해 주셨습니다. 자녀답게 삽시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삽시다. 이 자녀답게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삽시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많은 것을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헌금을 요구하시는 것도 아니고 많은 봉사를 요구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다만 자녀답게 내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삶의 모습에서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삶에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이런 귀한 삶을 통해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시는 복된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